비룡소 TV. 친구들 안녕! 비버언니예요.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줄 책은 짠! 엄청나게 큰 곤충백과.
비룡이 등장. 으악, 이게 뭐야? 개미잖아. 칙칙 칙칙. 어, 여기도 있어. 칙칙 칙칙. 우와.
어, 비룡아 안녕.
응? 응. 비룡아, 이게 무슨 냄새야? 살충제를 그렇게 많이 뿌리면 어떡해? 숨 막혀서 숨을 쉴 수가 없잖아. 여기 봐, 개미가 있어. 비룡이는 개미를 정말 싫어한단 말이야. 너무 무섭다고.
아, 뭐야 비룡아, 개미가 뭐가 무서워? 너가 개미보다 100만 배는 더 커서 개미들이 널 무서워하겠다, 야. 어? 내가 오늘 너한테 보여주려고 가져온 이 엄청나게 큰 곤충백과 이 책에도 개미가 나오는데?
뭐? 아, 싫어. 나 개미 싫단 말이야. 안 볼래.
비룡아, 이 책에 개미만 나오는 게 아니라 나비도 나오고 신기한 곤충들이 정말 많이 나온다고. 사람 팔보다도 훨씬 긴 벌레도 나오고 이렇게 동그란 접시보다도 훨씬 더 큰 곤충도 나오고 다리가 250개나 달린 그런 긴 곤충도 나온다는데 정말 신기하지 않니? 근데 너가 보고 싶지 않으면 나 혼자 보지 뭐.
아니야. 나도 볼래. 같이 봐.
좋아. 얼른 신기한 곤충들 구경하러 가보자. 엄청나게 큰 곤충백과. 어떤 곤충들을 볼까요? 우와, 비룡아, 이것 봐. 이게 세상에서 가장 큰 거미래. 아, 근데 그림으로만 봐도 진짜 크다. 이 거미의 크기가 38cm나 된대. 이름이 골리앗 세자비 거미래. 이 거미는 큰 독니로 큰 벌레나 쥐, 도마뱀을 사냥한대. <gasps> 쥐나 도마뱀을 먹는다고? 이 거미 정말 큰가 보다. 이름은 골리앗 세자비 거미인데 근데 새를 잡기는 어렵대. <laughs>
으악! 우리 집에 이 큰 거미가 나타나면 어떡하지? 잡아먹힐 것 같아. 비룡이 무서워.
아, 비룡아, 걱정 마. 얘는 브라질의 아마존강 유역에서만 산대.
그래? 신기하다.
그럼 우리 다른 곤충들도 볼까?
우와, 비룡아, 이것 봐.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긴 나뭇가지처럼 생긴 이 벌레가 말레이시아 긴 대벌레라는 벌레래. 비버 언니는 이게 나뭇가지인 줄 알았어. 이 말레이시아 긴 대벌레는 어른의 팔 길이만큼 자란대. 나뭇가지 모양으로 나무에 붙어 몸을 숨긴다고 해서 나뭇가지 모양으로 나무에 붙어서 몸을 숨길 수가 있대. 와, 비버 언니도 이 벌레 찾기 진짜 어려울 것 같아. 정말 나뭇가지 같지 않니? 다른 것도 한번 볼까? 우와, 비룡아, 이것 봐. 여기 이렇게 꽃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가운데 꽃이 아니라 난초 사마귀래. 이 사마귀는 꽃 속에 숨어서 꽃에 앉은 작은 곤충들을 잡아먹는데. 우와, 정말? 비룡이 눈에도 이 벌레도 꽃처럼 보여. 정말 신기하다. 그러게, 이렇게 꽃인 척하고 몸을 숨기나 보다. 여기도 이렇게 나뭇잎이랑 똑같이 생긴 벌레가 있어. 와, 얘 진짜 나뭇잎같이 생겼어. 조금 무서운 것 같아. 이렇게 초록 색깔 잎이 많은 곳에서는 큰 나뭇잎 대벌레를 찾기가 정말 어렵대. 비버 언니가 실수로 벌레인 줄 모르고 나뭇잎인 줄 알고 얘를 따면 어떡하지? 아, 비버 언니, 식물은 함부로 따는 거 아니야. 알았어, 비룡아. <laughs> 우와, 비룡아, 이것 봐. 엄청 길어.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. 우와, 얘는 아프리카 대왕 노래기라는 벌레래. 근데 다리가 250개가 넘는데. 으아, 비버 언니는 얘 너무 징그럽다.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. <laughs> 비버 언니 겁쟁이구나. 뭐? 비룡아, 너는 개미도 무서워하면서. <laughs> 비룡아, 너가 싫어하는 불개미들이다. 이것 봐, 여기 이렇게 우글우글우글 있어. 불개미들은 개미집에 누군가가 침입하면 곧바로 물려나와서 침입자를 이렇게 앙 하고 깨물어버린대. 비룡아, 조심해. 너도 얘네한테 물리면 어떡해. 아, 진짜 비버 언니, 그런 장난 치지 마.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친다. 여기서 이렇게 엄청나게 큰 곤충백과 끝! 비룡아, 엄청나게 큰 곤충백과 어때? 우와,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신기하고 재미있는 곤충이 많이 있네. 정말 재미있었어. 정말 다행이다. 비룡아, 그럼 우리 집 가서 이 곤충백과책 같이 다시 읽을까? 좋아. 얼른 비버 언니네 집으로 가자. 와! 잠깐만 비룡아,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가야지. 어? 우리 친구들도 이 엄청나게 큰 곤충백과 재미있었나요? 비버 언니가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밌고 신나는 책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친구들 안녕! 같이 가, 비룡아!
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꾹꾹꾹꾹꾹.